되게 이상한 동네예요.
그 도시적인 건축적인 조건들 속에서 굉장히 고군분투하는
서울 시내에 몇 안 되는 그런 마을이고요. 이제 십 년 됐습니다. 뭐 학생 때 같이 공모전까지 한 거로 하면 십오 년? 따로 하면 망했을 거예요. <laughs> 그렇게 생각해요. 어, 에스오이는 건축 설계 사무소 본연의 일들을 하기도 하지만
사람이 거주하는 모든 그 환경, 인공 환경을 디자인하고 싶어 하는 회사입니다.
저희가 선택한 부지는 익선동의 초입과 끝이라고 할 수 있는 전시든 판매건 뭐든지 컨텐츠를 주기적으로 계속 변화시켜주면서 이 도시의 생동감을 불어넣어줄 수 있는 컨텐츠를 넣으면 좋겠다.
어, 모든 것을 다 수용할 수 있는
오프라인의 플랫폼 성격을 가지고 있는 공간,
익선동의 경험이 끝나는 공간 혹은 경험이 시작되는 공간.
그 열린 공간이 익선동 전체의 숨통을 틔워줄 수 있겠다.
굉장히 작은 골목에 여러 세대가 뭉쳐져 있는 그런 곳이라서 골목이 유행이고 골목이 어떤 즐거움이 되는 여러 동네 중에서도 가장 좁은 골목을 가지고 있는,
어, 조선 혹은 한국의 최초의 디벨로퍼라고 할 수 있는 정세권이라고 하는 사람에 의해서 그 도시형 한옥들로 개발이 됐고요.
한옥이 있는데 한옥에 어울리는 컨텐츠들이 들어와 있는 동네도 아니고 뭔가 전통적인 분위기에 무슨 양식 돈가스를 판다든지 이렇게 되게 어울리지 않은 것들이 같이 있어서 그 컨텐츠의 개성을 나타내고 있는 게 또 익선동의 특징이라고.
가벼운 어떤 라이트한 그 공간성을 어, 만들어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드는데.
쉬어갈 수 있는 공간으로서 필지가 가지고 있는 그 크기만큼의 가능성을 발현할 수 있는 공간이면 좋겠습니다.